하루의 행복. 오늘은 난자 채취를 하는 당일이에요. 아침 일찍 병원으로 갔고요. 어젯밤 12시부터 공복을 유지하고 왔습니다. 3층 수술 상담실로 올라갑니다. 접수를 하고 대기 환자분들이 많아 기다려야 합니다. 좀 많이 떨리긴 했어요. 제출 서류인 혼인관계 증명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했는지 확인하시고 주민번호와 이름을 확인한 뒤에 팔찌를 채워주십니다. 수술 잘 마치고 올게요.
지금 수술을 마치고 약 1시간 뒤에 깨어나서 조금 회복을 한 후에 가려고 하는데 생리통 제일 아플 때 정도 수준이에요. 수납을 하고 집으로 갑니다.
오늘 제일 금액이 많이 나왔고요.
본원 1층의 의무기록실에서 필요한 서류들을 챙기러 갑니다.
산부인과 의자에 앉았다가 마취를 하고 수술은 약 20분 정도였는데 1시간 정도 휴식을 취하고 나왔는데 마취가 많이 안 깬 것 같았어요. 시술이라고 하는데 이거 사실상 굉장히 체력적으로 지치는 느낌이 드는 게 수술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수면 마취도 하고 그리고 또 저녁부터 이제 약을 아침 저녁으로 3일간 먹어야 되고요. 식사, 샤워는 바로 가능하지만 목욕이나 찜질방, 수영, 사우나, 좌욕 등은 안 됩니다. 16일에 다시 교수님을 뵙기로 하고 10일 이후에 배아 코디네이터가 연락을 주었습니다. 저는 8개 채취된 난자 중에 동결 난자는 5개였고요. 5년간 보관하는 걸로 계약이 되었습니다.